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트럼프 바이든 어때요?
글쎄, 국내 신문은 요새 바이든을 거의 용비어천가 수준으로 이제 떠받들고 그 종북단체랑 같이 노는 카말라 해리스를 무슨 거의 성녀 수준으로 <laughs> 떠받들고 있는데 그 종북단체랑 같이 노는 친구거든.
네. 아, 아, 음.
그 저기 전에 여기서도 얘기했었죠.
아, 그래요.
예, 캘리포니아에서 민족학교 Korea Resources Group이랑 같이 노는 친구인데
한번 얘기했었죠. 예. 음, 음,
좀 국내 언론이 제가 보기엔 좀 미쳤다고 봐요.
음,
특히 요새 이제 제일 이게 이렇습니다. 미국 여론조사는요, 한 한 달 정도 남겨두기 전까지는 지들 맘대로 해요.
음, 음.
샘플링을. 그러다가 이제 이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샘플링을 조심하거든요.
아,
가중치를 안 돼요. 근데 그러지 않고 일관적으로 일관되게 조심해서 하는데, 객관적으로 하는 데는 대표적으로 라스무센을 꼽습니다.
아, 라스무센.
예, 근데 라스무센 같은 경우에 지난주 말부터 트럼프 지지율이 51%로 보이고 있어요.
이겼네? 트럼프가?
요번에 대승할 거라고 얘기하는데, 미국 사람들.
아하,
아마 직접 미국 쪽에 이렇게 교포나 이런 좀 사회를 보는 사람들 한 10분 골라서 주변에서 전화를 해보시면 트럼프 이길 것 같다는 얘기를 한 6분 이상 하실 거예요.
아하, 그래요.
네, 최소한. 국내 언론이 굉장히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저도 저희 그 시청자들 중에도 미국 그 미주에 계신 분들이 꽤 많으신데 또 아주 열렬한 팬들이신데 대체로 트럼프가 이길 거라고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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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그러니까 국내 언론이 거의 제가 보기에는 이 중국 간첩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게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냐?
중국이 바이든을 원하는 모양이네.
당연하죠.
음.
네, 중국은 바이든을 원하죠.
그게 체임벌린처럼 보이나 보네, 바이든이.
그게 아니라 이 바이든 아들이 1조 원을 먹었잖아. 중국 Bank of China로부터.
중국. 아하. 음,
그러니까 바이든은 이제 한반도 문제는 또 별개인데 일단 중국에 관해서는 굉장히 유화적으로 나갈 거로 봐요.
네.
바이든이 되면.
음, 음,
그래서 이제 미국 바이든 또 정책이 뭐 예를 들면 open border 정책이거든요.
음,
국경 단속 안 하겠다, 불법 이민자 단속 안 하겠다, 세금 올리겠다, 이런 극좌 정책을 플랫폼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번 선거 바이든 힘듭니다.
음, 네. 어,
게다가 계속해서 침해가 나와요.
어, 바이든이.
예, 예를 들어서 요번에 나온 치매, 옛날에도 한번 그거 있었는데 저는 조 바이든의 남편 조 바이든입니다.
음.
그러니까 뉴햄시 가서 연설하면서 이곳 아이오와에서는 뭐 이런 그 용서대, 그러니까 조 바이든의 지금 일정을 보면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음,
그러니까 아니 미국 지금 유권자 59%가 조 바이든이 임기 4년 못 채우고 부통령한테 넘겨준다고 보고 있거든.
아,
근데 이제 조 바이든의 연설 이렇게 그 일정을 보면 이렇게 라이브하게 대중과 마주치거나 기자와 마주치는 스케줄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요, 그래요.
실수가 날까 봐.
그게 있잖아요. 옛날에 저 김영삼 YS는 핵무기를 물어봤는데 핵발전소로 대답을 했거든?
예, 예.
근데 그거는 누구라도 침해라고 안 봤어.
예.
그냥 무식해서.
예, 그렇지.
무식해서라고 넘어간 거야.
그게 김영삼의 그게 셀링 포인트였잖아.
차라리 무식한 게 낫지.
나 무식해.
음, 그래서 나 머리를 빌릴 거야.
예, 그렇지. 자기가 그랬죠.
그랬거든.
그리고 김영삼의 유명한 얘기가 있잖아.
어,
저기 중국집 가서 주문한 얘기 알아요?
뭐라고 그랬는데.
<laughs> 중국집 가서 세 명이 가서, 김영삼까지 세 명이 갔어.
어, 어,
근데 저기 뭐야, 이제 저기 한 돌아가면서 주문하니까 우동 짜장. 근데 김영삼이 나 탕수육 그랬다고. 그랬더니 이제 어떤 그 중에 하나가 그 우리 두 글자 주문이라고. 당신 다시 주문해봐. 그랬더니 탕수육. <laughs> 탕수육. 그게 김영삼 스타일이거든.
그렇지. 둘 다 맞네.
투자 맞나?
그러니까, 김영삼이 그러면은 이건 무식해서 그런 거지 치매라고 안 보거든.
그러니까 관광이 아니라 강간.
근데 <laughs> 그렇지.
<laughs>
근데 바이든이 이러면 이게 무식한 거는 아니잖아. 바이든이 무식한 건 아니잖아.
치매예요. 치매. 치매. 아니 미국 유권자 59%가 치매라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음,
4년 못 채운다 그러고 보니까.
알겠어요. 이거는 어때요? 지난번 트럼프 때 저기 러시아 스캔들이 있었잖아.
네, 예, 예.
선거에 개입했니 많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네, 예, 예. 네.
지금 이 중국이 선거 개입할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네. 지금 휴스턴을 닫아 걸은 이유가 휴스턴이 그 BLM 애들이랑 그렇게 깊게 접촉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Antifa랑 휴스턴 그 영사관 폐쇄한 게.
아하, 음,
중국이 개입하면 이제 그런 식으로 개입하죠.
음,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예, 미국의 극좌 세력을 돕는 방식으로.
음, 감히 해킹하거나 뭐 이런 거는 못할 거고.
네, 여러 가지 방식. 그거는 힘들 거예요. 미국이 막 alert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힘들 거다.
음,
네.
사실 그렇지. 이게 비상이 걸려서 딱 그 watching하고 있을 때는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예.
이 방심하고 있을 때 슬그머니 들어와서 하지만, 예, 알겠어요.
네, 예. 예, 예.
자, 이 바이든과 트럼프, 트럼프와 바이든, 우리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너무 이 좌파 언론의 필터링을 거쳐서 전달이 되니까, 아, 또라이지, 진짜.
그러니까 또라이로 생각하지. 네, 저기 양아치, 장사꾼, 또라이.
막 상스럽고, 어? 그렇지. 그럼 맨날 우리를 막 겁박하는 것 같고 막 돈 뜯어가려고 그러는 것 같고 막 이렇게 보이잖아.
네. 근데 트럼프 돼가지고 우리가 손해본 게 하나도 없거든.
<laughs> 그렇지.
<laughs> 근데 완전히 그런 식으로 이미지를 만드는 거예요.
어,
근데 그걸 조중동이 같이 만들어주고 있죠.
어.
오히려 더 만들죠.
조선은 왜 그래? 다른 건 뭐 그렇다 치고, 응? 뭐,
저는 그러니까 중국 간첩에 의해서 장악돼 있거나 중국 간첩과 같은 자들에 의해서 조종당하고 있다고 봐요.
음. 아, 무식해서 그런 건 아니고,
이미 그 수준을 넘었죠.
음,
매일 바이든을 띄우니까. 이거는 뭐냐면 이번 미국 대선 뒤끝이 안 좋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많은 그런 예측이 나오는데 얘들이 6천만 명한테 universal mail-in voting을 하겠다는 거거든.
네,
민주당 쪽 그 주지사들이. 그러니까 이게 선거인 명부가 없는 나라에서 옛날 선거 기록 가지고 투표지를 막 보내겠다는 거예요. 6천만 명한테.
음, 음,
이 우편 사전투표지를.
음,
그러니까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그거를 기화로 삼아서 다시 카운팅하자 뭐 하자 그럴 거고, 트럼프는 트럼프대로 그럴 거고. 그래서 요번에 아마 11월 3일 투표 나고 나서 개표 나올 때까지 2, 3개월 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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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소. 양쪽 다 그래요. 지금 상황이. 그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Universal mail-in voting을 수천만 표가 표를 달성하면 거기다가 universal mail-in voting이 더 문제가 뭐냐면 두 번 투표할 수 있어요.
그렇지. 어, 그래?
네, 예.
그걸 못 걸러내?
못 걸러내요, 시스템이.
음,
그러니까 메일에서 한 번 보내고 현장에 와서 한 번 하고 이걸 못 걸러내요.
음, 내가 메일 받았다. 그래서 나는 안 한다라고 알아서 양심적으로 하면 모르겠는데, 그냥 가서 무조건 현장 찍어 놓고, 그 다음에 우편 오면은 또 알아서 보내고, 뭐, 나머지 누구들이 알아서 해라.
못해요. 못 걸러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이게 완전 지옥으로 가는 문을 열은 거거든.
음, 음,
그래서 요번 대선은 치러지는데 그것에 당락을 두고서 거의 정치 내전이 붙을 거예요.
음, 음,
그게 한 3, 4개월 갑니다.
음,
그러면 이게 예측되는 상황에서 조중동이 바이든을 띄운다라는 얘기는 미국의 정치 내전에 바이든 쪽에 줄을 서고 그 얘기는 중국에 줄을 섰다는 얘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조중동 안에 핵심 멤버들이 중국 간첩이거나 혹은 중국 간첩에 의해서 영향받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음. 근데 뭐, 그래봤자 조중동이 그 트럼프 또는 바이든 당선에 무슨 직접적으로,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역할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예, 예,
아니죠. 국내죠. 국내. 국내를 겨냥하는 거죠. 우리나라. 우리나라죠. 그렇죠. 그러면 뭐냐 이거지. 그러니까 미국은 이제 이건 트럼프가 무조건 되는 거거든요.
음,
그 몸살 거치고 그래 트럼프가 돼요.
음,
되면서 미국은 계속 반중으로 나가고 북한 계속 압박하고
그럼 얘네는 어떻게 하려고? 나중에 그걸 어떻게 감당하려고?
감당, 그러니까 다 보고 있죠.
트럼프가 그걸 모르나? 다 보고 있을 텐데? 음,
그런데 얘들 입장은 그렇죠. 조선중앙, 그 다음에 무슨 미통당 김종인, 뭐 주호영, 요새 좀 이상하잖아요. 행태가. 뭐 우리를 갑자기 극우로 규정하고 극우와 선 그어야 된다라고 지금 조선일보 오늘 기사 그렇거든.
음, 음, 음. 글쎄, 백모가 극우라고 자꾸 그래서, 아니, 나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그래서 고 박사님도 극우요. 그래서 아니 우리 몇 명 모여서 조선일보 오늘 고발해야 된다고 봐요. 난 그렇잖아. 그 극단적인 민족주의 주장 안 했고 극단적 폭력 주장 안 했는데 왜 우리를 극우라고 labeling 하냐 이거지.
어, 어, 그렇지. 아, 내가 그 얘기를 하려다가 까먹었어. 시간이. 진짜 그 얘기 중요해요. 자, 이자들이 말이에요. 자꾸 태극기랑 선을 그어야 된다 그러는데, 그러면서 태극기를 극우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태극기가 거리로 나온 게 3년, 4년 가까이 되잖아요?
그렇죠. 4년 돼가죠. 네, 예.
그렇죠? 2016년 그 가을부터 나왔으니까.
맞아요. 네, 11월, 10월.
자, 그러면 이제 4년이 다 되어 오는데, 태극기를 들고 나와서 단 한 명이라도 폭력을 행사한 적 있냐?
뭐 비교적 폭력에 가까운 게 저죠.
아, 그렇지.
예, 휘발유통을 엎었으니까.
어. 예.
근데 경찰이 땡겨서 엎어진 거거든. 그래서 내가 미필적 고의가 돼갖고 왜 그 상황에서 경찰이랑 몸싸움이 있을지 모르고 휘발유통 들었냐거든.
어. 그러니까, 음, 음. <laughs>
근데 나는 엎은 적은 없어.
아니, 그래, 그래.
그래서 나는 내 죄가 끔찍하다니까.
어,
항목이 뭐더라? 항목이 저거예요. 공무상 특수, 공무집행방해 저기 특수야.
어. 특수,
그래서 저기 뭐야 그 치상이에요.
어, 어,
그래서 이게 팔굽이 깨져가지고 경찰이 떨어져서 전치 8주가 나온 거야. 최저 형량이 감옥 3년이에요.
음,
징역.
음, 음, 음,
최저가 그게. 근데 이제 경찰이 처음부터 아, 쟤랑 몸싸움하다 엎어졌다라고 했었으면 진짜로 그렇게 골로 갈 뻔했는데 경찰이 처음에 좀 그러니까 위증인지 알고 위증한 건지 기억의 착각에 의한 거짓 진술인지는 모르겠는데 자기는 보고서 휘발유통 부었다로 해버렸다고.
어, 어, 음, 음,
근데 그 동영상의 이 각도 저 각도를 잘 해석을 해보면 경찰이 이렇게 당겨서 통이 빠지면서 엎어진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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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겠어요.
근데 저도 기억이 안 났었어, 그게. 한 10초의 일이라. 근데 어쨌거나 그 정도가 다야.
그렇지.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그거 가지고 뭐 조선일보가 날 극우라 그런다면 오케이, 뭐 휘발유통 잘못되면 극우네, 맞네.
이게 태극기 세력이 지금 촛불이 연인은 1700만 명이라고 맨날 그거 폼 잡잖아. 그거 문재인이가 유행 가수도 1700만 명이라고 그러잖아. 연인원. 그런 계산법으로 따지면 태극기 세력이 연인은 3천만 명이 넘거든.
난 1억 될걸요?
그런데 단 한 건의 폭력 사회 사태가 없었던 거야. 백모 빼놓고.
<laughs> 아니, 제가 좀 자기 비하적으로 얘기해 기회로서는 그걸 그렇게 써먹는 수가 있냐고. 아, 진짜 의리가 없어, 의리가.
그런데 어떻게 이런 세력을 이걸 극우라 그러고 이거 이렇게 매도할 수 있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특히 요새 이제 바이든을 띄우는 건 이제 그 미국의 그런 정치 혼란, 정치 내전을 각오를 하고 어차피 한반도를 떼내갖고 중국의 영향권에 넣겠다라는 그 전략에 같이 편승한 거예요.
음, 음, 음.
예, 조중동이.
그러네.
예, 그래서 이거는 중국 간첩이거나 미통당 지도부도 중국 간첩이거나 혹은 중국 간첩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있는 자들이 당을 장악하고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음,
또 조중동도 마찬가지고.
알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그러니까, 이 상황이 지금 우리 백모가 분석한 대로라면, 트럼프 재선이 결정된 직후부터 이건 뭐 일종의 완전 패닉으로 갈 가능성이 많아요.
음, 음. 네, 그렇죠. 얘들 그렇게 된다고.
예. 예, 이제,
내가 보기에는 결정 전에 그럴 거예요.
그리고 트럼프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뭐 자기 이제 임기 4년인데,
앞뒤 좌우면 할 거 없지.
임기 끝날 때까지 중국은 손보겠다고 할 건데, 그러면 중국 똘마니들 다 손보겠다는 거예요.
네. 그럼 중국 손본다는 얘기, 북한 손본다는 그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중국은 뭐 침공하지는 못할 거 아니에요, 결국.
음, 음,
중국 침공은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중국을 흔들흔들거릴 수 있는 제일 좋은 건 뭐냐? 한반도 정리해버리면 중국 흔들거려요.
음,
물론 미국 사람들이 지금 이 시점에서 트럼프 진영이 한반도 정리하기로 완전히 세팅돼 있냐?
음,
나는 그렇게 안 봐. 그 사람들 미식축구 아시잖아.
네,
미식축구 보면 쿼터백의 IQ가 150에 가깝거든요.
그렇지.
평균 IQ가.
예, 음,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상대방 진영을 돌파할 때 루트 1, 루트 2, 루트 3, 루트 4에서 복수 루트를 깔아서 돌파를 시도해요.
음, 음,
그러다가 루트 1 쪽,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실시간으로 자기 공을 던져서 공이 날아가는 시간과 그 지점, 움직임의 지점을 계산하는 거야.
그렇지.
그것도 루트 서너 개를 동시에 놓고, 쿼터백은.
음, 그렇지.
그래 놓고, 아, 이거 루트 1이 가능성이 높다. 맨 마지막 순간에 판단하고 그쪽으로 던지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IQ가 극도로 높다고. 얘들은, 미국 사람들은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실용주의적이고 multi option, multi contingency를 가지고 마지막 순간까지 쪼물락거려.
음, 음, 음. 그런 면에서 굉장히 전략적이고.
전략적이죠. 그 마지막 순간에 한쪽으로 쫙 몰아요.
음,
근데 그걸 이제 미국 사람들 입장이고, 우리 입장에서 나 같은 경우는 니들 확률적으로 틀림없이 이 길로 갈 거야 라고 저는 그 길이 보인다고 저는 착각 내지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 길이 뭐냐면 결국 북한 해방이에요.
그래. 음, 음, 알겠어요.
한반도 정리라고.
지금 북한은 그 지금 최근에 나온 소식 뉴스가 김정은 저 대행 체제 이건데 뭐 권한 위임, 예?
네, 예. 네. 위임 통치, 예.
위임 통치 뭐 이건데 이거 김일성이 김정일이 70년 통치할 동안에도 이런 일은 없었거든.
이거 뭐랑 똑같으냐면요. 세계에서 제일 잔인한 마피아가, 마피아 두목, 그 마피아의 상징이 되는 자가 밑에 사람, 밑에 자기보다 훨씬 더 실력 있고 강한 사람들한테 위임해 줄 수 있냐라는 문제랑 똑같아.
음, 음, 그렇지. 예.
위임 불가.
위임 불가지. 이 권력의 성격상.
이게 뭐냐면, 날라갔다는 얘기예요. 이미 권력으로부터.
음,
죽었던지, 자빠져서 누워있던지, 그러니까 비활성화된 상태.
음.
<laughs> 비활성 상태. <laughs> Decapacitated, incapacitated.
어, 어,
그게 린지 그레엄이 4월 달에 한 얘기거든. 상원 법사위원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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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무신정권 체제라고 봅니다.
근데 그거를 이 문재인 정권이 막 하여튼 살려냈잖아. 김정은이가 건재하다.
건재하다고 자꾸 걔들은 그렇게 자꾸 떠벌리죠.
음,
그 자기들 안 그러면 자기들이 소모하는 저기 수면제 양이 10배쯤 늘걸?
음,
전체 100배 늘걸?
음.
그 지능 전체가 심리적으로 흔들릴 텐데.
그런데 이번에 박지원이가 국정원장 되자마자 국회 나가서 이제 이 위임 통치 얘기를 박지원이가 한 거잖아.
네, 그래서 난 요새 박지원 굉장히 사랑스러워졌어.
국정원장이 직접 한 거잖아.
그 점에서. 내가 굉장히 미워했었는데, 우리 지원이 아저씨 잘했어.
어,
그래가지고 누구야? 그 색깔 진한 놈 하나 있잖아. 진한 사람, 죄송합니다. 아니, 내가 우리 후배도 다 김근식.
어, 누구? 아, 김근식이?
네, 저 미통당에 저기 뭐야, 줄 서가지고 출마했다 떨어진.
예. 어.
김근식 그 옛날에 저기 김정일이도 많이 만나고 다니고 그랬잖아.
공식 수행만 두 번 했어.
뭐.
김대중 때, 노무현 때.
김근식이 누구랑 가까우냐면 주사파 했다가 저기 전향했다는 김영환이 홍모식이 뭐 이런 애들이랑 가까워.
예. 어. 아, 그렇구나. 그 1, 2년 선후배 사이고.
내가 이제 사적인 얘기를 하면 그 집에서 정치학과 후배뻘 돼요.
그러겠네. 음. 김근식이가, 음.
내가 5년쯤 아래인데, 그 백토에 한번 같이 나간 적이 있는데 난 얼굴을 모르지.
어, 백분 토론.
그 기다리는 자리에서 김근식 교수 당신 나한테 그렇게 실수한 거 기억해도 나 치부책에 올라가 있거든. 기다리는 자리에서 이 친구가 뭐라 그러냐면 여러 사람 있는데 저는 종편에서 나오는 사람들이랑은 잘 얘기 안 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자기는 지상파 클래스고 5년 위인 박성현이란 인물은 저건 종편에서 10만 원짜리 받고 다니는 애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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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그 소리야. 근데 그게 뭐 내가 자기보다 후배라든지 이러면 좋은데 자기보다 까마득한 학과 선배야.
음,
그래서 야, 이 친구 참 인간성이 특이하다.
음,
아무튼 그 김근식이가 바로 박지원이를 공격하던데 왜 그런 소리 함부로 하냐고.
음, 어, <laughs> 그거 참 이상하네. 어,
그러니까 그 저쪽 애들이 색깔이 좀 이상하잖아. 김영환이 이쪽 미통당 쪽에 와서 놀고 있지만 색깔이 이상하거든 거기가.
음, 음.
그 맨 막내가 저기 선거 나왔다 떨어진 신보라.
그 김건식이는 지금 뭐, TV조선도 뭐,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그러는 것 같던데?
이제 많이 이제 몸값이 떨어졌구만. 그때만 해도 자기는 지상파 아니면 아니래. 아, 김 교수 뭐, 내 말에 불만 있으면 연락해 주셔.
아이, 참.
내가 해명할 기회 드릴게. 아, 제가 그때 박 선배님한테 드린 말씀은 그 뜻이 아니었고.
하여튼,
희한해, 희한해. 예, 그 인격이 희한하더라고.
내가 보기에 그 이 박지원이가 국정원장을 하면서 적어도 북한 내부 권력관계에서 어느 부분을 가리고 어느 부분을 얘기해야 되고는 이 정무적 감각은 아주 탁월할 것 같아.
네.
근데 박지원이가 직접 국회에 가서 위임 통치인 것 같다. 설명이 근데 왜 위임 통치냐 했더니
몸이 피곤하시고 <laughs> 돌아가신 것 같지 않고 <laughs> 아프신 것 같지도 않고 이걸 랑두부안가 뭔가 그래요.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그 뭐 횡설수설 대잔치.
어,
<laughs> 막 주워 삼키는 거야. <laughs> 그 불어로 랑두부안가 뭔가 그래.
<laughs> 통치 스트레스 때문에 <laughs> 9년이나 통치를 하셔가지고 좀 스트레스가 좀 올라갔어.
그래도 참 이쁘더라고. 난 박지원이 그렇게 매력적인 할배인지 몰랐어.
어, 아, 그래.
사랑해요.
<laughs> 어쨌든 예, 국정원장이 국회 가서 하는 말은 그냥 함부로 하는 말 아닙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 비공개 회의를 다 듣고 나서 진행하고 나서 국민들한테 요 얘기는 알려야 되겠다라고 여야 간사가 정리해서 발표하는데 위임 통치라는 말이 나왔다는 것은 이제 국민들한테 지금 준비하세요.
끝났다는 얘기야.
이제 김정은이는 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일설에 하면 그게 미국 압력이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아,
원래 그 말 하기 쉽지 않은데, 이게 썰은 가설입니다.
그렇지. 예. 음, 음,
미국이, 야, 우리가 우리 입으로 말해요. 네 입으로 먼저 말해라.
우리가 먼저 해?
<laughs> 우리 입으로 말하면 더 세지는데, 네 입으로 먼저 해.
음,
그게 그 썰이 있어요.
그렇죠.
그 썰을 주장하시는 분이 조성환 경기대학교 교수님이에요.
<laughs> 그래, 조성환 교수요? 예.
<laughs>
자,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실권은 누가 갖고 있는 것 같습니까?
네. 그건 이제 북한을 군부를 볼 때 둘로 봐야 되거든요.
음,
북한은 노동당은 없습니다.
음, 음.
없는데 노동당의 주요 집회가 안 열린 지 수십 년 돼요.
네. 아니, 그, 지금 뭐, 저, 당대회 한다고 내년 초에.
아니, 그게 다 이미 수십 년 동안 당대가 안 열렸잖아.
예.
<laughs> 이미 망가졌다.
아니, 8차 당대회 한다고 예고는 돼 있어.
예, 망가졌다고 이미.
예. 어,
그럼 거기는 어디가 이끌어왔냐?
음,
울트라 슈퍼 비밀경찰이 이끌어왔는데 그 비밀경찰의 이름이 당을 빌었어요. 그래서 당 조직 지도부예요.
음, 음.
지금 김여정이가 당 조직 지도부 제1부부장 아니에요.
그렇지. 예, 제1부부장이에요.
거기 이제 조직 지도부 부장은 항상 이제 김정일, 지금은 이제 김정은이에요.
음,
공식적으로. 근데 부부장이 실제로 실세라고.
음,
근데 그 얘들이, 그리고 얘들이랑 연관돼 있는 게 군부에서는 어디냐면 총정치국하고 그리고 호위사령부예요.
음, 음, 음. 그, 저기, 저, 대통령 경호실 같은.
그러니까 네, 그거 거의 막강한다니까.
음, 음, 음,
호위사령부하고 총정치국인데 돌이켜보면 2017년 말 2018년 초부터 한 10개월에 걸쳐서 조직지도부 작살났고 호위사령부 작살났고 총정치국이 작살났다.
음, 음,
그리고 그 자리를 누가 밀고 들어왔냐?
음,
엘리트 야전군인, 진짜 군인 성격 애들.
어, 음, 저, 이병철, 어,
그게 누구냐면 리병철. 요번에 완전 군 장악한 실세로 나죠.
그 위임 통치의 군 대표자가 이병철이야.
리병철이지.
어,
그리고 리병철이를 뒤에서 밀은 게 누구라고 생각되냐면 저희는 김영철.
음, 그게 김영철이다, 이거지.
그래서 김영철, 리병철. 여기 대한민국에 양철이 있다면 거기도 평양에도 양철이 이미 군부 통치, 이건 무신 정권이다.
양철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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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고려시대 무신 정권 때 왕은 아무것도 아니잖아.
음, 김영철이하고 이병철.
예, 예.
그러면, 그, 최용해?
그런 애는 쪽도 못 쓰고. 김영철, 이병철은요, 전부 그 나이로 보면 김정일의 서너 살, 너댓 살 아래 나이고, 그 김정일이랑 같은 학교를 쭉 거쳤다.
아, 음, 아래.
그 만경대부터 해서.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형님으로 모시던 사람들이야. 그래서 그 저 당 조직지도부가 2012년에서부터 15년에 걸쳐가지고 엘리트 야전 군인들 쳐낼 때 얘들은 안 다친 거라고.
음, 음, 아,
쳐낼 수 없는 자리에 있었다고요.
음, 음.
그때도. 그러다가 이 친구들이 2017년에 엎어버린 거죠.
자, 그러면 김여정이는
배우죠. 아니 일단 관상이 뽕쟁이 관상 아니에요.
그냥 배우다. <laughs>
아, 그 저기 모발 검사 좀 해주고 싶더라고.
음, 음,
아, 일단 관상이 아주 헤비 뽕쟁이 관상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메타암페타민 관상인데 그건 배우죠.
어, 음, 음. 하여튼 정상적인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왜 그러냐면 이게 사람 1,000명, 2,000명을 음모를 짜서 한 큐에 죽일 수 있는 프로들의 세계거든.
음, 음, 음,
프로 도살자의 세계에 그 30살 먹은 뽕쟁이 그 미씨가, 고급 미씨가 뭘 하겠어.
음, 음,
그렇잖아.
음. 김영철, 이병철이 실제 야전 출신.
예. 야전 출신들이죠. 실제 진짜 군인들.
그래서 적어도 군을 확실하게 장악할 수는 있는, 이 급변 사태에서도 군의 동료를 막을 수 있는.
예, 예, 예. 저는 그래서 얘들이 아마 미국과 딜 쳐서 빗장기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봐요.
그 김영철이가 어쨌든 미국을 갔다 왔잖아.
예, 그리고 리병철도 알죠.
그리고 폼페이오를 만난 게 김영철이지.
왜 핵을, 그렇죠. 그 미국선을 김영철이가 갖고 있죠.
음, 그렇다고 봐요.
얘들 입장에서는 지난 70년간의 모든 문제를 다 김간에 뒤집어 씌우고 자기들은 신분 세탁할 수 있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초이스는 딱 둘이죠. 미국과 딜 쳐서 그러한 비김가 군부 독재 체제를 영구화시킬 거냐, 아니면 미국과 딜 쳐서 완전히 털어먹고 몸 빠져서 뉴욕 가서 살 거냐, 플로리다나 케이만이나 이런 데 가서 그 초이스를 갖고 얘들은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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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러고 보면 이 김영철이가 아니 뭐 남한에서는 나를 천안함 폭침의 무슨 저 주모자라고 그러는데 하면서 너스레 떨면서 이렇게 나타나잖아. 예?
네.
이자가 그러니까 이 정치나 이 배포가 좀 있는 친구야.
아니, 21, 2살 때, 그 사람이 21, 2살 때, 그 푸에블로 납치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 원산 앞바다에 있는 미국, 그 사람 21살, 22살 때쯤 돼요.
68년에, 1968년.
이 사람 계급이 우리로 치면 이제 중위, 소위 때야. 근데 중위, 소위 다 위관급일 때인데, 그 푸에블로 납치 사건, 그러니까 미국 함정을 1년 이상 억류했잖아요, 북한이. 그때 미국 쪽 접촉 연락장교였다니까.
아, 그래?
이미.
그러면 일찍부터 엘리트였구나.
이미 엘리트야, 정군인이야. 단지 조직 지도부랑은 다른 길을 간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영어를 잘했다는 뜻이네.
영어를 꽤 했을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연락장교를 하지. 그 어려운 협상을.
협상이라기보다 가서 이제 니들 밥이나 먹었냐, 뭐 몸이나 잘 씻고 있냐. 그런데 왜 사진을 이런 걔들 푸에블로 납치한 사람들 사진 찍을 때 이 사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었는데 북한 애들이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모르고 그걸 또 미국에 전달한 거 아니야.
어, 음, 음.
<laughs> 열 몇 명이 사진 찍으면서 다 이렇게 하고 찍었어.
<laughs> 납치돼가지고.
납치돼서
<laughs> 납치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만나가지고 아, 이러고 사진 찍으면 좀 곤란하잖아. 뭐 이런 얘기를 했겠지, 젊었을 때.
알겠어요. 자, 시간이 다 됐네.
네.
우리 다음 주부터 편성하는데 백모는 자르면 안 된다는 문자가 자꾸 올라오네.
네, 잘라줘, 잘라줘. <laughs>
<laughs> 우리가 백모를 아끼는 심정으로.
아, 예. 아, 그리고 저기 뭐야, 케이스팩 얘기 좀 해야지.
<laughs> 아, 그래. 하세요.
아, 내일, 네, 이제 짧게 할게요.
네. 짧게. 네.
내일 이제 한국에서는 하얏트에서 모이는데 쟤들이 하도 그 코로나 파시즘을 해서 출연하시는 분만 딱 하고 유튜버도 안 부르고 모실 필요 없고 다 영상 떠가지고 전부 해서 드리는데 출연자들이 막강합니다.
음, 어,
프레드 플레이츠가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그 무시무시한 조직의 사무총장.
음, 음,
그 다음에 캐슬린 맥팔란드라고 이건 완전히 트럼프의 이너 서클 중에 이너 서클인 여성분.
음, 음,
그 다음에 산드라 페이라고 북한 인권에 대해서 책을 두 개나 쓴 저기 뭐야 소피아 대학, 동경에 있는 소피아 대학의 그 인류학자.
음,
그 다음에 댄 슈나이더라고 미국 보수주의 시민 단체들의 맏형인 ACU의 사무총장.
음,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고든창.
음. 어,
이런 분들이 다 이제 원격으로 연결돼요.
알겠습니다.
4.15 부정선거.
네, 저희들이 내일 취재할 거고요. 취재해서 아마 저희 생방송이랑 겹치기 때문에 생방송을 하기는 어렵고 취재를 해서 편집해가지고, 예, 또 아마 행사 보니까 한 대여섯 시간 할 것 같은데?
모레쯤 내줘요. 딱 해서. 모레나 그때나. 한 4시간, 3시간, 4시간.
서너 시간 하니까 그거를 다 보내든지 편집해서 보내든지 그건 저희들이 알아서 하겠습니다.
예, 예. 하나씩 올려놓으시고. 예, 예.
그리고 이 백모는 저희들이 좀 아껴 쓰려고 이런 중요한 문제가 있을 때 늘 언제든지 모실 수 있는 분이니까 고정 시간을 정해놓고 하지 않고 일주일에 필요하면 두 번도 모시고 한 달에 한 번도 모시고 이렇게 현안 중심으로 그렇게 백모와 손잡고 갈 것입니다.
<laughs> 그건 너무 많아. <laughs> 아, 두 달에 한 번. <laughs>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네.
자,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